어서오세요. 오늘은 어떤 매직을 사러 오셨나요? 오늘은 나에게 오고 있는 로맨스라는 주제로 카드 리딩을 준비해봤습니다. A, B, C, D 중에서 끌리시는 카드 더미 하나를 골라주세요. 잠시 시간 드리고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카드 골라보셨나요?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A를 선택해주신 여러분, 나에게 오고 있는 로맨스 카드 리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연애 성향과 어떤 패턴을 생각하고 뽑은 카드들인데요. 여러분들은 항상 좀 베풀어 주기를 즐기시는 분, 상대방을 많이 배려하고 잘 챙겨주시는 그런 마음이 따뜻한 분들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좀 짧은 관계보다는 연애를 시작하면 그분과 오랫동안 안정적인 관계를 가지고자 노력하시는 그런 분들로 보여지고, 여러분이 원하는 관계도 좀 결혼까지 바라볼 수 있는 안정적이고 긴 관계, 그런 관계를 원하시는 것으로 보여져요. 그런데 여기 보면 이렇게 9개의 칼카드도 나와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상대방과의 관계를 길고 지속적이고 안정적으로 가기를 원하시는 것만큼 좀 상대방의 행동 하나하나에 신경을 많이 쓰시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이것은 관계가 만약에 우리가 연애를 하다 보면 관계가 깨어질 때도 있고 싸울 때도 있는데 그럴 때마다 좀 자책을 하는 모습이 보이거든요. 아, 내가 좀 더 잘했어야 하는데 라고 자책을 하시거나, 아니면 상대방이 어떤 행동을 하면 아, 왜 그런 행동을 했을까? 내가 뭘 잘못했나? 아니면 상대방이 나를 좋아하지 않으면 어떡하지? 라는 좀 걱정을 많이 하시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거든요. 아마 상대방을 많이 생각하시는 만큼 또 상대방이 내 맘 같지 않았을 때 이런 걱정을 많이 하게 되기도 하고, 관계를 잘 끌어가고 싶은 마음이 있는 만큼 또 이렇게 걱정을 많이 하시는 모습이에요. 자, 이런 여러분에게 다가올 로맨스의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자, 완즈의 킹 카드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 완즈의 킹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열정적이고 카리스마가 있는 분이거든요. 조금 성격이 급하고 좀 많이 뜨거우신 분이기 때문에 감정의 기복은 조금 있는 편이지만 그래도 왕이잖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위치도 가지고 있으시고 여러분보다 연상일 가능성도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분은 여러분들에게 표현을 많이 해주실 것 같아요. 그 열정의 왕인 만큼. 그리고 이렇게 여황제의 카드가 나왔어요. 그래서 여황제 같은 경우는 좀 풍요를 상징하잖아요. 그리고 여러분이 여자분이던 남자분이던, 그러니까 상대방이 여자분이건 남자분이건 좀 엄마처럼 여러분을 품어주고 많이 베풀어주고 배려해주고 감싸주실 걸로 보여져요. 그리고 이분이 또 이렇게 왕에다가 여황제의 카드도 나온 것을 보면 좀 경제적으로도 어느 정도 안정된 위치에 있는 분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렇게 카르마의 카드가 나온 것을 보면 이분과 여러분은 좀 운명의 고리로 연결돼 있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이번에 여러분에게 다가오는 로맨스는 좀 쉽게 헤어지는 관계가 아니라 여러분과 운명의 붉은 실로 연결돼 있어서 오랫동안 사랑을 나눌 수 있는 그런 관계가 여러분에게 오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두 분이 만났을 시점에 좀 관계 흐름, 어떤 식으로 사랑이 시작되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관 카드 옆에 편지 카드가 나왔어요. 이것은 메시지를 의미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힘들었던 상황 속에서 예를 들어서 좀 동굴 속에 들어가 있으시다면 여러분을 이 동굴, 이 관에서 꺼내줄 한 통의 메시지가 여러분에게 도착하게 되는데요. 여러분은 그 메시지를 통해서 이분과 사랑을 시작하게 되실 걸로 보여져요. 여기 보시면 좀 여자친구나 그 어린 여자를 의미하는 카드 옆에 이렇게 나무의 카드가 나왔어요. 나무는 어떤 네트워크를 상징하기 때문에 주위에 있는 여자 동료나 여자친구 아니면 그 여자 후배 이런 분들로 인해서 이분을 소개받을 가능성이 좀 보여지고요. 이분이 여러분들을 좀 네트워크, 그러니까 뭐 카카오톡으로 연결시켜 준다라든지 SNS 상으로 두 분을 연결시켜 드려서 두 분이 메시지를 주고받게 된다, 이런 느낌이 드는 그런 흐름입니다. 두 분은 이렇게 관계 흐름에서 매지션 카드가 나온 것을 보면 굉장히 즐겁고 재미있고 이벤트가 많은 데이트를 하게 되실 것 같고, 카르마의 카드도 아까 나왔지만 여기 보시면 이렇게 악마의 카드도 나왔기 때문에 역시 두 분은 이렇게 끈으로 단단히 연결되어 있는 관계, 그래서 꼭 만나야 할 사람이 만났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승리의 카드도 나와 있는데요. 승리의 카드는 주변 사람들로부터 축하를 받는 그런 카드이고, 또 두 분이 만나게 될 때 어떤 주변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서 두 분이 만나게 된다라는 것을 의미해 주기도 해요. 나무의 카드 밑에 보면은 이렇게 펜타클의 기사의 카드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펜타클의 기사는 뭔가 꾸준하고 성실하고 계속 이어나가고 막 빠르지는 않지만 굉장히 그 관계가 안정적인 것을 의미하는데요. 두 분은 좀 지속적으로 메시지를 많이 주고받으시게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관계가 나무라는 것이 어떤 성장을 의미하기도 하기 때문에 두 분이 메시지를 주고받으면서 좀 성실하게 두 분의 관계를 차근차근 이어나가실 것 같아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좀 지루한 관계는 아닐 것으로 보여지는 게 여기에 있는 Magician이나 악마의 카드를 보면 두 분은 서로에게 외모적으로도 육체적으로도 상당히 매력을 느끼실 것으로 보여지거든요. 여러분들 그 예쁜 사랑 <laughs> 하시길 바라고요. 또 천사의 그 메시지를 보면 이렇게 여러분에게 I love you라는 카드가 나왔어요. 때로는 상대방이 내 마음을 몰라주는 것 같아서 우리는 이렇게 자책할 때가 있잖아요. 그런데 이 I love you는 여러분이 상대방한테 사랑해 라고 말하는 것일 수도 있지만 바로 여러분 자신에게 사랑해 라고 말해야 한다라는 카드예요. 여러분은 더 이상 자책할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은 상대방을 많이 배려하고 나누어주고 베풀어 주시는 그런 멋진 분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먼저 여러분 자신에게 사랑한다고 말해주시고요. 여러분이 여러분을 진짜 사랑하실 때 또 상대방도 여러분을 사랑하게 되실 것 같거든요. 여러분들은 이 사랑, 이 로맨스, 이 모든 기쁜 것들을 받을 자격이 충분히 있으세요. 그 모든 것들이 여러분에게 오고 있습니다. A를 선택해 주신 여러분, 예쁜 사랑 하시길 바라면서 리딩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B를 선택해 주신 여러분, 나에게 오고 있는 로맨스 카드 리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연애 패턴을 생각하고 뽑은 카드인데요. 여러분들 이거는 어떻게 보면 제너럴 리딩이라서 저의 추측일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은 사실 좀 오랜 기간 연애를 쉬었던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좀 긴 기간 동안 연애를 쉬다가 이렇게 최근에 어떤 연애를 하신 경험이 있으신 분들, 그런데 또 그 연애가 끝을 맞이해서 여러분들이 좀 상처를 받은, 저는 이 세 장의 흐름이 좀 그렇게 보여지거든요. 근데 이거는 제너럴 리딩이라서 모든 분들에게 속하지는 않을 것 같긴 한데, 여러분들이 좀 이렇게 Five Pentacle, 그래서 이거는 좀 연애의 기회가 좀 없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없었다가 이렇게 승리의 카드, 사랑을 하게 되고, 그리고 또 이렇게 헤어짐을 겪는, 그리고 어떤 이 쓰리 소드는 여러분이 신뢰가 무너지는 상대방에게 좀 상처를 많이 입은 그 관계를 끝낸 게 여러분일 수도 있고 상대방일 수도 있겠지만 어찌됐건 그 관계를 통해서 여러분들은 좀 상처를 받으신 그런 모습이 보여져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에게 다가오고 있는 로맨스는 어떤 분일까요? 정말 멋진 분이 다가오시는 것 같아요. 이분 자체가 그냥 러브 그 자체, 사랑 그 자체이신 분들로 보여지는데요. 이분을 생각하고 뽑은 카드에서 이렇게 스타. 그래서 스타의 카드는 여러분의 이상형에 딱 부합하는 그런 사람이 드디어 여러분 인생에 나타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드는 카드이거든요. 여러분이 막 그 이상형으로 꼽는 그런 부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에 딱 맞는 그런 분이 여러분에게 나타나실 것 같고, 또 이렇게 러버스의 카드도 나왔어요. 그래서 이분은 굉장히 사랑이 많으시고 사람들과의 관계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 그 인간관계를 굉장히 소중히 여기시고 사람들과의 관계도 돈독하신 분, 그런 분들, 마음에 사랑이 많으신 그런 분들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King of Cups의 카드도 나와서 여러분들보다 좀 연상이고 관대함과 인자함을 가지신 그런 분들로 보여지고요. 웬만한 일에는 좀 흔들림이 없으신 분, 감정에 동요를 하지 않으시는 분, 그리고 가슴속에는 어떤 따뜻한 마음을 가지신 분, 여러분을 잘 감싸주시고 관계를 이어나가다 보면은 뭐 이런 일 저런 일이 있어도 여러분을 많이 이해해 주시고 보듬어 주실 그런 분으로 보여지네요. 자, 그러면 두 분이 만났을 때 관계 흐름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엄청난 카드가 레노먼드에서 나왔네요. <laughs> 자, 우선 그 두 장의 레노먼드 카드를 보면 여러분들의 좀 성향이 약간은 소심하시다? 이게 다른 일에서 소심하다기보다는 지금은 이제 연애를 보고 있으니까 연애 관계에 있어서 사랑을 하실 때 조금 적극적이지는 않으신 것으로 보여지고요. 조금 소심하신 분으로 보여져요. 여러분들 이렇게 온실 속의 화초처럼 여러분들을 쉽게 마음을 열지 않는 그런 분으로 보여지시는데요. 제 엄청난 카드는 바로 이 두 카드입니다. 이 태양의 카드와 네잎클로버의 카드가 같이 나왔어요. 그래서 저도 새해를 맞아서 이렇게 새해 첫날에 그 가족들 타로 카드도 봐주고 제 것도 봤는데요. 거기서 좋은 카드는 이제 찍어서 카톡 프사로 올렸거든요. 근데 이거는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laughs> 카톡 프사로 이거 어떻게 올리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태양의 카드는 우리가 뭐 타로 카드에서도 그 The Sun은 정말 긍정의 카드지만 레노먼드에서도 마찬가지로 정말 긍정의 카드예요. 여러분이 이렇게 온실 속의 화초처럼 좀 개방적이지 못하고 여러분이 좀 연애에 소극적이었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에게는 이 태양이 와서 비추기 때문에 도저히 이 문을 열지 않고는 못 배기실 거예요. 그리고 이 사랑은 여러분에게 네잎클로바처럼 행운을 가져다주는, 그러니까 신이 준 선물과도 같은 사랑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행운을 그냥 받으시면 될 것 같거든요. 여기도 보시면 이제는 여기 보면 Ace of Swords의 카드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런 소극적인 태도를 버리고 지금 이렇게 주먹을 꽉 쥐고 있잖아요. 여러분이 이 사랑을 꽉 잡을 필요가 있다라고 얘기해주고 있어요. 여기서도 굉장히 적극적인 카드들이 많이 나와 있는데요. 전차의 카드, 그 다음에 Wands의 기사의 카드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사랑을 거부하려고 해도 이 사랑은 여러분을 향해 돌진할 것이고, 여러분들은 이렇게 좀 고민을 하시고 힘들어 하시더라도 이 카드의 기운이 너무나 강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고민, 그 다음에 이런 소극적인 모습들은 정말 다 사라지고 이 사랑을 전면으로 받아들이게 되시고 또 이 사랑을 꼭 잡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의 삶에 이렇게 네잎클로바가 돌진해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꼭 잡으시길 바래요. 자, 그러면 이 멋진 사랑 여러분 꼭 잡으시길 바라고, 천사가 여러분에게 주는 메시지는요. Do something for someone 이라는 카드인데요. 누군가를 위해서 무엇인가를 해야 한다라는 카드거든요. 그래서 이 사랑이 이루어지기 위한 어떤 묘약 같은 그런 카드가 아닐까요? 자, 이거는 내가 누군가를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한다라는 거는 내가 사랑의 에너지를 뿜으면 사랑이 나에게 끌려오잖아요. 그래서 같은 에너지끼리 끌어당기는 거 아시죠, 여러분? 근데 이 사랑이라는 거를 우주에서 봤을 때는, 에너지로 봤을 때, 아, 이건 남녀간의 사랑이야. 아, 이거는 자식을 사랑하는 마음이야. 이거는 어떤 자애의 마음이야. 이렇게 사랑을 구분짓지는 않잖아요. 사랑이라는 거는 다 똑같은 에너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길을 가다가 하늘이 예뻐서 와, 하늘 너무 예쁘다. 진짜 사랑해. 아니면 여러분이 키우는 반려견이나 반려묘에게 와, 사랑해 라고 이야기하는 그 사랑의 에너지, 누군가를 위해서 무엇인가를 하는 사랑을 내뿜으시면 여러분 삶에도 똑같은 사랑의 에너지가 끌려오기 마련이거든요. 그래서 이 멋진 분, 이렇게 스타 같으신 Lovers, 그 다음에 이렇게 컵에 왕 같은 분이 여러분에게 끌려오실 거예요. 여러분은 지금 좀 소극적이거나 이런 사랑에 대해서, 왜냐하면 여러분이 이렇게 상처를 받으신 경험도 있기 때문에 좀 마음이 닫혀 있다면 이 태양과 이 별 같은 분이 여러분의 마음을 활짝 열어서 예쁜 사랑을 여러분에게 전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여러분 주변에 있는 모든 것들에게 한번 사랑을 말해보세요. 그러면 여러분 인생에 멋진 로맨스가 끌려올 것입니다. B를 선택해주신 여러분, 리딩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C를 선택해주신 여러분, 나에게 오고 있는 로맨스 카드 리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연애운이 굉장히 좋은 시기에 접어들었다. 저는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지금 이렇게 여러분의 연애 패턴을 본 카드에서 이렇게 The Star의 카드가 나왔는데요. 여러분의 매력이 지금 굉장히 뿜뿜? 매력 뿜뿜 하는 시기에 접어들었다. 빛이 난다. 이런 느낌이 들고, 그런 여러분에게 구해오는 사람들이 많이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교황의 카드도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좀 나이가 굉장히 어리신 분들은 좀 다를 수도 있겠지만 결혼운이 들어왔다. 저는 이렇게 좀 보여져요. 왜냐하면 프로포즈의 카드도 있기 때문에 아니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매력이 높아진 만큼 다른 사람들이 여러분에게 소개팅 해줄까? 누구 소개시켜줄까? 이런 제안들을 해오는 그런 시기가 여러분에게 온 것 같아요. 이런 매력이 넘치시는 여러분에게 다가올 로맨스의 상대는 어떤 분일까요? 그 상대방도 이렇게 Ace of Wands의 카드가 나온 걸 보면 굉장히, 그리고 여기 보면 이제 나인 펜타클도 나왔는데 이 두 카드를 제가 같이 봤을 때는 이분이 외모적인 어떤 매력이 좀 굉장히 넘치실 것 같아요. 좀 외모적으로 봤을 때 좀 섹시한 계열? 그런 느낌의 상대방이실 것 같고요. 이렇게 승리의 카드도 나오신 걸 보면 남들이 봤을 때도 좀 와, 이렇게 인정할 만한 외모를 갖추신 그런 분으로 보여지고요. 또 나인 펜타클이면 이제 경제적인 어느 정도 안정도 볼 수 있겠죠. 또 승리의 카드도 남들이 모두 인정해주는, 좀 축하해주는 그런 카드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객관적으로 봤을 때도 와, 저 사람 진짜 괜찮다 라고 하는 사람이 여러분에게 다가오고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러면 이런 멋진 분이 여러분에게 오고 있는데요. 만날 시점에 어떤 관계 흐름 한번 볼게요. 와.
네. 자, 여러분은 별 카드가 진짜 많이 나왔어요. 와, 네, 여러분 드디어 이상형 만나시겠네요. 자, <laughs> 여기도 별 카드가 나왔어요. 자, 행운을 상징하기도 하고, 여기 보면 이제 주사위 카드랑 같이 별 카드가 나왔는데 별 카드 밑에 별 카드가 나와서 아마 이거는 이제 강조해서 이게 다 화면에 들어가진 않네요. 지금 별 카드 밑에 별 카드가 나와서 이것은 같은 의미를 나타내는 것 같아요. 여러분의 완벽한 이상형, 여러분이 꿈에 그리던 그런 이상형의 사람, 그리고 굉장히 멋진 사람일 수도 있겠죠. 스타 같은 연예인처럼 외모적으로도 멋진 사람일 수 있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주사위의 카드 밑에 에이스 펜타클의 카드가 나왔어요. 어떻게 보면 이 이상형의 사람은 하늘이 여러분에게 주는 어떤 운명과도 같은 기회인 것 같아요. 하늘에서 손이 나와서 펜타클을 여러분에게 전해주는 것처럼 이제 이것은 여러분의 운명적인 사랑, 그래서 운명적인 만남을 갖게 되실 것 같아요. 이것은 여러분이 어떻게 노력한다고 해서 이 만남을 피하려고 하시는 분은 안 계시겠죠? 그런데 이 만남은 여러분에게 이미 정해진, 태어나기도 전부터 정해진 것 같은 느낌이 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만나게 되실 느낌이 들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렇게 또 별카드. 와, 이것도 별카드거든요. 레노먼드에서 별카드가 또 나왔고, 이렇게 별카드 밑에는 Page of Pentacle의 카드가 나와서 여러분이 이렇게 예쁘게 두 손으로 들고 있는 거 보면 여러분 마음속에는 어떤 나는 꼭 이런 사람을 만날 거야 라는 어떤 기준이 있으셨던 것 같아요. 그 기준이 하늘에 닿아서 그런 이상형이 여러분에게 다가오는 것이 아닌가. 여기 보면은 이제 별카드 옆에 여자의 카드도 나왔는데요. 여러분이 지금까지 어떤 생각해 오시던 그런, 여러분이 여성분이라면 여러분이 곰곰이 생각해 오시던 그런 이상형을 만난 게, 같은 말을 제가 반복해서 죄송한데 이게 같은 카드가 너무 나와가지고 같은 해석을 계속 반복해서 할 수밖에 없네요. 그런 마음속에 가지고 계시던, 마음에 품고 있던, 이렇게 소중하게 간직했던 이상형을 만나게 되실 거고, 지금 리딩 들으시는 분들이 남자분이시라면 정말 내가 꿈에 그리던 여성을 여러분이 만나시게 될 것 같은 그런 카드 스프레드입니다. 여러분의 이상형을 만나시게 된 거 정말 축하드리고요. 천사의 메시지로는 이렇게 용서의 카드가 나왔어요. 지나간 일에 대해서는 모두 용서하라라는 뜻인데요.
이렇게 하늘에서 좋은 기회가 온 만큼 과거에 여러분들에게 또 상처를 줬거나 잘못했거나 아니면 내 마음 안에 있던 그림자라든지 어두운 부분은 이렇게 촛불로 밝혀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이 이런 하늘에서 좋은 이상형의 사람이 오는데 용서하지 못할 게 뭐가 있겠어요. 그쵸? 여러분들 마음속에 남은 응어리가 있다면 깨끗하게 용서하시고 여러분 마음의 평화를 찾아서 여러분이 꿈에 그리던 이상형과 예쁜 로맨스 꾸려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C를 선택해주신 여러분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D를 선택해주신 여러분, 나에게 오고 있는 로맨스 카드 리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연애 패턴, 지금의 연애 흐름을 생각하고 뽑은 카드에서 이렇게 The Fool 카드가 나왔는데요. 여러분들의 그 이전에는 어떤 일이 있으셨는지 제가 알 수는 없지만 지금 보는 카드로 봐서는 여러분들은 사랑할 준비가 되었다 이런 느낌으로 보여지고요. 이제는 과거는 모두 청산하고 내가 새로운 사랑이라는 모험을 시작할 준비가 제대로 되었다. 나는 사랑이 찾아오기만 해봐라 이런 느낌의 스프레드로 보여지고 이렇게 컵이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굉장히 인간관계가 좋으실 것 같고요. 마음속에 사랑도 넘치시고 밝으신 분들로 보여지고요. 누구라도 지금 여러분에게 나타나기만 한다면 여러분의 이런 넘치는 사랑을 진짜 충분히 전해주실 준비가 되신 그런 시작의 준비가, 사랑의 시작에 준비가 되신 그런 분들로 보여지네요. 이렇게 사랑이 넘치는 여러분에게 다가올 로맨스의 상대는 어떤 사람일까요? 이분은 굉장히 성실하시고 지금까지 뭔가 꾸준하게 이뤄놓으신 게 많으신 분이고요. 이분은 지금 ABC는 다 좀 연상을 의미하는 카드가 많이 나왔는데 이분은 여러분과 좀 동갑 이 느낌, 비슷한 나이 또래의 느낌이 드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이렇게 완즈의 기사, 열정적이고 적극적이고 진취적인 분. 그리고 항상 이거는 발전을 의미하기 때문에 좀 제자리에 멈춰 있기보다는 굉장히 더 발전하기 위해서 노력하시고 자기 개발을 아끼지 않으시는 분, 그런 분으로 보여지고요. 그런데 이분이 동갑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Four of Wands가 나온 걸 보면 이제는 좀 진지하게 결혼까지 생각할 그런 상대를 찾고 있으신 걸로 보여져요. 자, 그러면 두 분이 만났을 때의 관계 흐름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 이렇게 결혼하실 것 같아. <laughs> 진짜 결혼하실 것 같은데 어떡하지? 자, 여러분 되게 어리시면 어떡하죠? 근데 너무 결혼을 의미하는 카드가 여기 또 나왔고요. 여기도 그렇고. 진짜 결혼할 상대방이 지금 여러분에게 다가오고 있는 로맨스인데요. 이렇게 문의 카드가 나왔네요. 사랑은 모든 문을 열 수 있죠. Love is open door 이런 노래가 생각이 나네요. 갑자기. 죄송해요. 여러분의 어떤, 여기 보면은 이제 여자의 카드도 나와 있는데요. 그래서 여러분의 마음을 활짝 열어줄, 여러분의 새로운 시작을 함께 해줄 그런 상대방이 여러분에게 오실 것 같고, 이렇게 이제 가정, 집을 의미하는 카드 옆에 이렇게 선물과도 같은 어떤 화분, 꽃의 카드가 나왔어요. 이제 다른 레노먼드에서 이제 꽃다발이죠. 그래서 꽃의 카드도 나온 것을 보면 이것도 사실은 결혼을 의미하기도 하거든요, 여러분. 그리고 이 문도 새로운 시작, 그래서 결혼 생활의 시작을 의미하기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정말 꼭 결혼이 아니더라도 어떤 새로운 사랑을 경험하게 해줄 분이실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에게 선물과도 같은 그런 사람이 여러분에게 다가오고 있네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새로운 문을 의미하는 카드를 제가 보조 카드로 뽑은 거거든요. 근데 여기에 또 4개의 이렇게 결혼을 의미하는 카드가 나오고 말았어요, 여러분. 그래서 이 새로운 문은 여러분이 이제 결혼을 해서 새로운 세상으로 나아간다, 이런 의미로도 해석할 수 있고요. 여러분이 안정적인 관계를 이어나간다, 이런 느낌으로 볼 수도 있어요. 이제 그리고 이렇게 귀부인의 카드도 나왔네요. 그래서 이것은 신분의 상승, 사실은 이것도 결혼을 <laughs> 의미하기도 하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결혼을 하면 이제 더 이상 이제 아가씨가 아니, 너무 여자분들 입장에 생각했나? 이제 예전에 보면은 이제 남자도 결혼을 하면 상투를 트고 여자도 머리를 올리잖아요. 그래서 이게 또 그런 내 신분의 변화, 신분의 상승을 의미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분을 만나면서 신분이 상승하게 되는, 여러분의 지위도 같이 높아지는 그런 흐름을 나타내는 카드들이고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어떤 고군분투하는 카드도 나와 있는데 이런 것들도 어떡하죠? 제 눈에는 이제 결혼이 씌어버려가지고 이제 다 결혼으로 보이는데 막 결혼 준비하고 바쁘고 막 열심히 막 이런 모습으로 보여지고 이 그 꽃다발이라는 선물의 카드 밑에 이렇게, 그쵸? Page of Cups, 사랑의 기쁨, 사랑의 선물이라는 카드. 두 개 다 선물이라는 의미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분이 여러분에게 어떤 프로포즈를 할 수도 있고, 여러분을 위해서 이벤트를 준비할 수도 있고, 이렇게 컵에다 물고기를 예쁘게 잡아서 자기야 하면서 여러분에게 이렇게 건넬 것 같은, 물고기는 현실에서는 반지, 반짝반짝 작은 거, 그런 거 되겠죠. 네. 너무 예쁘게 나왔네요. 여러분 정말 예쁜 사랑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여러분의 사랑을 이제 표현하고 나타내라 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다, 사랑에 대한 감사, 사랑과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라는 그런 카드인데, 그리고 받아들이라 라는 카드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 사랑이 오시면 이 사랑을 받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에게 많은 선물이 오잖아요. 진짜 넘치게 지금 선물이 보이는데요. 이 꽃도 그렇고 이 컵에 담긴 물고기도 그런데요. 여러분은 충분히 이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사랑과 로맨스와 이벤트를 받을 자격이 충분히 있으신 그런 분들이에요. 그래서 그 사랑을 충분히 받고 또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시고 그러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은 사랑을 받으실, 그리고 사랑을 하고 사랑을 즐기실 충분한 자격이 있으신 분들입니다. 카드 리딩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